미니 에어쿨러 꿀템 비교 리뷰입니다. 신일, SOTCAR, YINUO 세 제품의 시원함을 직접 비교했습니다. 가정용 냉풍기 성능과 특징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시원함을 선물하는 당근토네이도 에어쿨러 19,800원의 놀라운 가격으로 무소음 냉풍을 경험하세요. 물탱크로 더욱 시원하게, 작지만 강력한 바람으로 당신의 공간을 쾌적하게 만들어드립니다. 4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특별한 혜택. 신일 미니 에어쿨러 냉풍기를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5% 할인된 가격으로 시원함을 경험하세요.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 3위입니다. SOTCAR 강력 냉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맞이하세요. 거실, 침실 어디든 간편하게 이동하며 강력한 냉각 효과를 누릴 수 있어요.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조작하고 절전 기능으로 전기료 부담은 줄이세요. 놀라운 63% 할인 혜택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시원한 바람과 촉촉한 가습 기능, 편리한 USB 충전까지. 탁상용 소형 냉풍기를 82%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사무실과 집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책임질 이동식 냉풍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하고 아이스 크리스털로 더욱 강력한 시원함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72% 할인 혜택으로.